운터님?
뭡니까 이거?
오늘 언어를 맨 위에서 두 번째 있죠. 어느 나라 언지도 모르겠지만
이거 힌두어 아니야? 힌두어.
바꿉니다. 우리 둘만.
싫어요.
바꾸세요. 자, 바꾸고 나서 메타님이랑 파크모님이 번갈아서 이 아이템 꺼내보세요 하면은 꺼내면 되는 겁니다.
예.
아니 뭐야? 그냥 모양 보고 꺼내면 되지.
모양 보고 꺼내면 되죠.
화살 종류 다 알아요? 마법부역책 이름 뭔지 다 알아요? <laughs>
아, 좋아요.
아,
네.
메타님이 먼저 내주세요.
오케이.
나, 난이도 낮게 먼저. <laughs> 어디가?
어디가?
아나카, 아니 뭐야 이 언어.
아, 이거 쉬운 걸로 해보죠.
오케이, 일단 쉬운 걸로 맛배기로.
오케이, 맛보기를 쉬운 거.
맛배기로 프리즈머린 벽돌을 꺼내주시죠.
프리즈머린 벽돌?
예.
무슨 색인지는 아는데 벽돌이 뭘까?
아, 완전 쉽네.
벽돌? 벽돌이
아, 완전 쉬워요?
완전 쉽지.
이거 얘일까 얘일까?
오케이, 오케이.
아, 얘 뭐야 이 세 개 중에 하나인데?
얘일까 얘일까?
이거야.
앞에 설치해 주시죠.
아니야.
이겁니까?
아니야, 이거야. 벽돌은 뭔가
이거야.
이겁니까?
이렇게 각지게,
결정했습니까?
벽돌은 이렇게 각지게 돼 있어, 무슨.
어, 뭔가 각져야 돼요. 네, 어, 결정!
결정했습니까? 결정! 빠밤!
빠바.
이겁니다.
안 돼! <laughs> 이거였어! 고민했다 틀렸어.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를.
이건 뭡니까?
그건 짙은 프리즈머린.
안 돼! <laughs> 짙은 프리즈머린이야. 이제 파크모가 한번 내보시죠.
<clears throat>
난이도를 조금 높여서 조각된 석영 기둥을 꺼내주세요.
아, 그건 뭐 쉽지.
아, 이건 쉽다.
아, 뭐야, 석영기둥은. 에이.
아, 석영 기둥, 석영 기둥.
이건 모양 보고도 찾겠다.
아, 이거 앞을 가려놔야겠네, 운터랑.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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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터 보지마.
이거야.
빠밤.
정답은
둘 다 정답이죠?
둘 다 맞았어. 아, 운터 근데
예.
네.
컨닝했는데.
안 봤어, 안 봤어, <laughs> 안 봤어.
<laughs> 안 봤어? 안 봤어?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제 차례죠?
네.
네.
어려운 걸로 해봐야 되겠어. 이거.
운터 찔끔찔끔 나오지 마. <laughs> 찔끔찔끔 나오지 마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아, 괜찮아. 어려운 것도 한번 해야지.
그럼, 그럼.
눈 마주쳤다.
여러분, 여러분.
어려운 것도 한번 해야지.
<laughs>
네?
네?
준비되셨나요?
예.
네.
<laughs>
야.
저기요? <laughs> 죽은 사방 산호 블록을 꺼내주세요!
뭐?
블록이지? 어, 어.
골랐다.
죽은 사방.
나도 골랐다.
하나, 둘, 셋 하면 설치합시다.
좋습니다. 앞에다 설치해주세요. 설치하라고!
<laughs> 설치 아직 안 했다.
<laughs>
아직 안 했다.
아, 이제 안 했다. 아,
자, 자, 설치했고요.
뭐 했어? <laughs>
정답은 이겁니다.
어, 맞지 않아?
예, 님 맞췄고요.
어, 맞았어! <laughs> 운터, 이건 뭐야? 이거 이름이 뭔데?
뇌사도 블록이에요.
아, 맞았다.
또 나갔어.
아니, 아니 왜, 왜 저렇게 운이 좋은 거야 저거?
<laughs>
아, 이거 운이 좋은 게 아니라 이거 기억했어. 그, 저번에 기억력 테스트 할 때 기억납니까? 마플이 노란색 여러 개 설치했던 거?
기억 안 납니다.
맞습니다. 그겁니다. 그겁니다.
사방 블록이, 어, 이게 마지막 거였습니다.
죽으면
역시 나의 기억력이란.
기억 안 납니다. 기억 안 나요.
<laughs> 알겠어요. 안 나요.
물약에서 꺼내볼까?
<laughs> 일도 모른다.
오, 난이도.
난이도 극강인데 이거? 잔류형 감속의 물약.
아니,
잔류형 감속의 물약? 오케이, 잔류형은 어떻게 생긴지 알아?
잔류형.
사용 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속도가 붙은 거.
어, 어, 잠깐만. 육십? 예.
뭐야, 육십 퍼센트가 두 개나 있어.
육십을 찾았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여기 있구나, 육십 퍼센트.
따라따따라따따라따따 따라따따라따따.
야!
아!
어, 저거 아닌데?
아! 따라따따라따따.
<laughs> 진짜 운터, 진짜.
운터! <laughs>
운터, 진짜. 골랐습니다.
아니, 저도 골랐습니다.
저기요.
액자에다가 달아주시죠. 빠밤.
정답은
이거 독인데, 근데? 둘 다 틀렸는데?
둘 다 틀린 거 아니야?
운터는 독물약을 꺼냈고요. <laughs> 꾸몽님은 행운의 물약을 꺼냈습니다.
꾸몽님?
예?
이거 읽어보세요. 자, 자, 꾸몽님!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랄라 다이아몬드 소드밖에 못 읽겠는데요.
이걸로. <laughs>
<laughs> 막판 영어로 봐도 모르는 거 하나 내주세요.
마법이 부여된 책으로 갈게요, 그러면.
아, 오키.
집전 꺼내주세요, 집전.
집전.
이거 그건데, 그러면은, 일단은, 이게 있어야 돼, 이게.
여기에 있을 거야, 여기에 있을 거야. 그게 뭘까? <laughs>
이거야!
저도 골랐습니다. 얘는 뭐지? <laughs> 다른 거 골랐네?
<laughs> 정답!
정답 설치해주세요. 다 틀렸어! 언어 풀고 봐야겠다.
아니, 나, 아우, 답답해.
어, 답답해. 수선이네. 나 친수성 뽑았네.
친수성 구멍이.
진,
집전 어디 붙었냐? 아, 맨 밑에 있군. 운터 옆에 거 뽑았으면 집전이네. <laughs> 바로 옆에 있네.
와.
아까 그 칼. 칼 줘봐.
꾸몽이 들고 있던 거 휘몰아치는 칼날 쓰리고요.
<laughs> 이거 나중에 마플 오면 마플도 시켜봐야겠다.
<laughs>
<laughs>